아, 이 색깔 모자 그거 어디서
괜찮아. 너무 괜찮아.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까만 아니, 안 입은 거.
이건 또 타겠다.
원래 있었어. 요번에 샀어?
아니, 있었. 어머, 얘 이쁘다, 야.
어디 봐.
어머머머, 얘가 더 어머머.
이게 훨씬 낫다, 야, 너 거보다.
어머, 이쁘다.
<laughs> 뭘 그걸 또 산다 그래.
아니.
이쁘다.
너무 이쁘다, 야.
적어도 또 머리 때문에 그래. 머리 때문에.
여름이야, 어머, 너무 이쁘다.
아유, 무슨 뭐 모자 패션쇼 하는 것 같다, 야.
여름에
나는 어때? 그래도 괜찮아?
어, 이건 괜찮네.
괜찮네. 이 모자가 생각보다 예쁘다.
이뻐, 이 모자 세련되고 이쁜 모자야.
그래?
괜찮아. 응.
어때? 괜찮지?
응, 괜찮은 것 같다. 이건 괜찮네.
내가 이거 입고 회색 티 입고 이거 입고 정식으로 가서.
괜찮네.
예쁘다.
어떠니?
그거 예뻐. 어.
이거 남대문에서 싼 거 샀잖아. 터도 있고 이 모자 딱 쓰고 나면.
언니 둘이 언니 딱 된 거야?
응, 똑바로야.
똑바로야?
응, 예뻐.
응. 됐어?
응. 이래 많아. 이런 거 어디서 사, 언니?
아유, 야, 살살 사, 언니는.
진짜.
살살.
여름에.
응, 여름에.
아니, 어떤 여자가
난 여름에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회색 괜찮았어.
회색하고 파란색.
내가 입고 그 모자를 딱 써. 그 형부가 이쁘다고 내가 그 여자한테 물어봤어. 그냥 이렇게 얹혀놔도 되고.
또 봐야 되겠구나.
응? 이렇게 얹혀놔도 되고. 여름에 이렇게.
요거는
응, 똑바로. 어, 똑바로.
그치?
어, 언니, 언니, 언니 똑바로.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아우, 너무 이쁘다. 아유, 너무 이쁘다. 서로 마주 봐봐.
이거 모자 너무
이쁘다, 이쁘다, 진짜. 어, 꽃필 때.
1,000원 주고.
뭐 밥그릇을 엎어놓고. <laughs> 밥그릇 엎어놓고.
아, 이 색깔은 별로다.
그건 뒤집어 써야
야, <laughs> 어디 봐.
이거는 일할 때 신는. 일할 때. 일할 때.
야, 이렇게 봐.
응? 일할 때.
어.
뭐가 아무거나 괜찮아.
색깔적으로는.
그래, 색깔은 괜찮은데.
언니, 맞아.
집에서
언니, 내일 모레 김장할 때 그거 써.
야, 이 옷에 이 모자가 낫네.
김장할 때 샀어.
쓰는 방법을 알았다.
여러 가지로.
앞에를 더 이렇게 까?
그래, 앞에 까면 돼.
아, 많이 까?
어, 많이 까.